경로를 벗어났습니다.
저는 거북이처럼 아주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uphill일 텐데 큰일이에요. 잘 완주할 수 있을지. 둘째 날부터 고비가 왔어요. 이 길은 뭐 꺾을 때마다 언덕이요. 계속 uphill이야. <clears throat> 내리막이 없어. 십 분만 가면 되겠다. 인터넷에서 네이버에 어떤 애가 위치가 바뀐 것 같다고 써 있었어. 되게 엄한 곳에 있네요. 이렇게 해서 소조령 넘어서 행촌교차로 이제 문제의 이화령을 갈 차례입니다. 도장을 찍어볼까요? 휘청했다. <laughs> 이게 뭔가요? 엉망진창입니다. 이제 시작이다. 이화령으로 가자. 아우 추워. 이화령을 올라가는 길인데 아, 날이 좀 따뜻해졌어요. 아까 추워 죽는 줄. 저 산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거겠지? 으.
그거 아니야.
그지? 아이고야. 아이씨, 뭔가 간지인데? 우리는, 우린 거북이.
되게 쉽게 가네.
내그자, 내그자. 토끼랑 거북이랑 해서 토끼가 질 때는 너무 잘하는 사람이 실수를 하지 않으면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거래. 교훈이.
삼십칠 분 이며 평균 속도는 시속 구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장난 아니지. 여기는 이화령 올라가기 아직 삼 점 오 킬로미터 전입니다. 근데도 좀 멋있죠? 이화령이 아직 안 올라갔어요. 일 킬로미터 남았어! <laughs> 왔다. 아, 자전거로 왔다. 아, 왔어. 에, 왔어. 이화령! 아우, 맨날 안 해.
다시.
찍었어요, 열한 시에. <clears throat> 세 시간 만에 이화령으로 왔어. 어우, 추워. 다 왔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 멋있다. 아, 멋지다. 나무도 써. 이거 다 벚꽃이었대. 완전 벚꽃으로 그냥 도배를 했었네.
그러네,
근데 벚꽃 필 때 자전거 타면 추워. <laughs> 아, 송충이! 아, 아 깜짝이야, 이씨. 멋있어요. 여기 가는 길 너무 좋아요. 이야. 날씨가 좋아요. 와, 어, 여기 너무 예쁜데?
응. 쉬도 편하고.
어. 느낌이 또 다르지, 한강이랑.
응.
어디지?
거기네?
어디야?
아니야?
지났어? 그래? 여기 아니야? 저기 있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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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왔습니다. 어? 또 만났네? <laughs> 아이씨, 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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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에 매니저님은 잠도 못 자고 소화도 안 되고 다리도 아프고 아주 삼중고를 겪으면서 가고 있어요. 밥 한 세 숟가락 먹었나? 메가리가 없겠죠? 어제 다리 아파서 너무 중간에 많이 깨갖고 저는 그랬고, 매니저는 아예 잠을 거의 못 잔 체해갖고 너무 추운 데서 떨다가 들어와서 라면 먹은 게 얹혔는가 봐요. 오늘은 조금 일찍 가서 쉬는 걸로, 아직 삼 일이 남았으니까. 생각보다 유아령이 엄청 긴장해서 그런지 빡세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오늘은 그리고 종주하시는 분들도 꽤 많고 뭔가 국종하는 느낌이 많이 나긴 합니다.
지금까지 사십오 킬로미터 라이딩 중입니다.
여기 멋있다.
다리가 너무 무서워 근데.
다리 너무 발. 야, 내가 여기 중랑천 느낌 나지 않아?
아, 그러게.
그치? <laughs> 너무 중랑천 느낌인데? 터지기 전에 편지하세요. 아이고, 또 막혔어.
아이고. 세제 자전거길 마지막입니다. 어우, 오는 길이 너무 지루해가. 아이고, 시고에 잘못 찍었네. 너무 시간과 공간의 방이었어. 이제 낙동강로 내려가네. 어떻게 할지 고민이네요. 저걸 해야 될지. 부상 투혼 중인 부상과 체함과 배고픔 투혼 중인 매니저입니다. 얼마나 배가 고플까. 먹은 나도 배가 고픈데. 소화제 빨리 먹여야 돼요.
도를 벗어났습니다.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상주보인가 봅니다. 우와, 자전거 엄청 그려져 있어. 예쁘다.
상주부 어디가 위냐? 여기구나. 아우, 이쁘네. 도장. 다 왔다. 오늘 끝. 끝.